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임마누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하스라는 이름을 가진 왕이 있습니다. BC 735년에 남왕국 유다의 12번째 왕이 되어서 16년 동안을 유다 왕국을 다스린 사람입니다. 이 아하스가 왕이 되었던 이 시기는 앗수르 제국이 강대한 제국으로서 세력을 넓히기 위해서 점점 남쪽으로 내려오는 남하 정책을 시작하던 때였습니다. 강대국 앗수르가 남하 정책을 준비함에 따라서 가장 크게 긴장한 나라는 바로 이 앗수르 제국의 남쪽 아래에 있는 아람 제국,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가장 위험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동맹을 맺고 앗수르의 남하 정책에 공동 대응을 하자고 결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유다 왕 아하스에게 이 연합 동맹에 함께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지만 아하스는 한마디로 거절했습니다. 그는 동맹을 맺어서 앗수르에 대적하기보다는 차라리 앗수르와 동맹을 맺는 것이 자기의 국익에 더 도움이 된다고 판단을 한 결과였습니다. 그러자 아람 왕이었던 르신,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인 베가 왕이 연합군을 이루어서 그냥 남유다를 공격을 하였습니다. 갑작스러운 연합군의 공격을 받은 이 아하스의 마음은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마치 숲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 같다. 심한 바람이 불어오니 숲에 심겨져 있는 나무와 꽃들이 흔들리는 그런 것처럼 이 아하스의 마음이 막 요동치고 흔들렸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한 나라의 왕이 이러니 백성들이야 오죽했겠습니까? 그들도 따라서 두려워하고 떨고 있었습니다. 온 나라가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아하스 왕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전해 주셨느냐? 요약하면 이것입니다. 지금은 국가의 위기가 있지만 위기 앞에서 왕이 이성을 잃어버리거나 또는 날뛰거나 지레 겁을 먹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산 가서 조용히 하라, 이렇게 하시면서 지금 너희들을 공격하는 두 적들, 즉 아람의 베가와 그리고 아람의 르신 왕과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은 두 부지깽이에 불과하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지깽이를 아시는지요?
저희 세대나 저 위의 세대는 부지깽이가 뭔지를 압니다. 그때는 아궁이에 나무를 떼었습니다. 그럼 나무에 불을 붙여서 그 불이 잘 타야 아궁이를 데워서 뭐 밥도 하고 국도 끓이고 아니면 또 방에 구들짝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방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일하게 보온을 할 수 있고 또 밥을 할 수 있고 취사할 수 있는 도구였던 때가 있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 이 아궁이에서 나무를 떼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부지깽이를 잘 압니다. 나무를 뗀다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연기에 막 눈물이 나면서 그 불을 끄치지 않기 위해서 하는 일이 바로 아궁이에 불을 떼는데, 그때 이제 나무를 겹겹이 쌓아 놓으면 처음에 불을 붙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입으로 불든지 아니면 이 풍차 같은 걸 돌려서 바람을 공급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 불이 잘 타고 계속 붙기 위해서는 손에 막대기 하나를 들고 이 나무를 좀 헤집어야 돼요. 그리고 나무와 나무 사이의 간격을 좀 벌려줘야 공기가 들어가서 불이 잘 붙고 활활 타게 되기 때문에 불을 잘 붙도록 꺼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손에 잡은 막대기를 우리가 흔히 부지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부지깽이를 사용해서 나무에 불을 붙이다가 보면 이 부지깽이 끝이 좀 불에 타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새까맣게 타기도 하는 것이 부지깽이입니다. 그러다가 이 부지깽이에 불이 많이 붙을 것 같으면 끄집어내어서 입으로 불거나 아니면 발바닥으로 한번 밟으면 다시 사그라들죠. 그리고 다시 이제 부지깽이를 가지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부지깽이는 결코 두려운 게 아닙니다. 아무리 부지깽이에 불이 붙었다고 해서 그 부지깽이에 붙은 불 때문에 엄청난 일이 일어날 수도 없고 또 그것이 큰 불로 연결되지도 않습니다. 이 두 연합군의 왕들을 부지깽이에 불과하다. 그들이 아무리 발버둥 쳐보았자 부지깽이에 불과하니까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조금 더 무서워하지 말고 침착하게 조용히 있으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고 바라보라. 그런 내용의 말씀을 주신 겁니다. 자, 이 내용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본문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이걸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우리가 문제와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문제를 크게 볼 거냐, 하나님을 크게 볼 거냐의 갈림길에 서게 되는데, 문제보다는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아하스 왕은 연합군의 침공이라는 엄청난 문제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보내가지고 아하스 왕을 위로하고 담대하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약속의 메시지를 줍니다. 문제와 하나님 양당 간에 지금 아하스는 서 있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아하스는 하나님을 크게 본 것이 아니라 문제를 크게 보았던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했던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직전에 이사야 7장 9절 하반절에 보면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한다. 그러니까 네가 믿으면 네가 믿는 것만큼 굳게 설 수 있지만 네가 굳게 믿지 않으면 결코 너도 굳게 설 수 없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이게 이제 구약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히브리어 말로 보면요, 이 굳게 믿는다, 굳게 선다는 게 아주 비슷한 표현이기 때문에 재미있는, 재치 있는 표현이에요. 믿지 못하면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히브리어는 테아미이누, 아미이누, 테아미이누. 그 다음에 굳게 서지 못한다, 굳게 서지 못한다. 이 말은 테아메에누. 이게 차이는 뭐냐면 어근은 똑같아요. 아미아누냐, 아메에누냐, 뭐 비슷하죠. 구분이 안 되지만 결국 아미이누하면 하지 못하면 아메에누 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이걸 쉽게 좀 제가 풀어서 이제 말씀드립니다. 이 아미이누, 아메에누 이 말은 본래 한 단어에서 나온 파생된 것인데 이 아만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아만. 자, 아만. 그러면 헬라어에 뭐가 생각나십니까? 아멘. 그렇죠. 아멘. 그러니까 이 아멘 하지 못하면 아멘을 경험할 수 없다는 거예요. 굳게 믿지 않으면 굳게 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멘 하지 않으면 아멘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말을 뒤집어서 말하면 믿으면 굳게 설 수 있으니 아멘 하면 아멘 한 대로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이 무엇입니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습니다. 그대로 되어질 것을 나는 인정합니다. 그대로 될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이 표현이 우리가 아멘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아멘 하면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가 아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아멘 하지 않으면 아멘에 하는 내용을 경험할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왜 지금 이사야가 이런 말을 할까요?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해주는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네가 아멘하지 않느냐? 그럼 너는 절대로 아멘을 경험할 수 없게 된다. 이렇게 지금 이사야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아하스는 지금 문제를 하나님보다 더 크게 생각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붙들기보다는 앗수르를 의지하고 있는 아하스의 마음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앗수르 말고는 현재의 위기를 헤쳐나갈 의지할 대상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수단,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앗수르 제국의 마음을 사서 이 앗수르 제국을 통해서 자기들이 보호를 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도 아닙니다. 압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아는데 그것에 동의하지 않는 거예요. 아멘하지 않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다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수도 없이 듣습니다. 문제는 모르는 게 문제가 아니고 듣지 못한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듣고 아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아멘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멘의 경험을 우리는 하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아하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하스야, 내가 하나님이지 않느냐? 나는 온 우주를 창조하고 지금도 운행하고 있다. 모든 것이 다 내 손에 달려 있다. 내 앞에서는 아람도 북이스라엘도 아무것도 아니다. 부지깽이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아하스는 예, 하나님 알겠습니다. 저도 하나님이 전능하신 걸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이게 아멘이잖아요. 그런데 아하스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알기는 아는데 이번 전쟁만큼은 아닙니다. 이번 전쟁은 하나님도 어쩌실 수 없습니다. 내가 앗수르를 의지하는 것만이 이 전쟁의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앗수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아하스의 눈에는 하나님보다는 지금 앗수르가 더 크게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교훈이 무엇일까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만, 막상 우리가 어떤 문제에 부닥치고 어떤 환경에 노출되고 하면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문제와 환경에 우리가 더 끌려다니고 좌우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 아하스의 모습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다는 교훈을 이 본문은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문제와 하나님 중에 어떤 것이 더 여러분은 커 보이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것에 더 영향을 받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크신가요? 아니면 하나님보다 문제가 크게 보이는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문제보다 환경보다 그리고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그런 복된 선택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연약하잖아요. 아하스처럼 하나님보다는 당장 문제가 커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 하나님보다 문제가 더 커 보일 때 우리는 이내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아, 이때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구해야 될 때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말씀하셨는데도 지금 본문의 아하스 왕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를 않는 거예요. 아멘하지 않는 거예요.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너무 안타까운 심정으로 아하스 왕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 10절 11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 구하든지 높은 데에서 구하든지 아무튼 징조를 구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네가 못 믿겠어? 네가 받아들이지 않아? 아멘이 되지 않아? 그러면 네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뭔가 하나님 앞에 한 가지를 요구를 해봐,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뭐 높은 데서 요구하든지 낮은 데서 요구하든지 네가 아무튼 한번 요구해봐. 하나님이 너에게 징조를 주지 않겠느냐, 그 말씀인 겁니다. 이런 식으로라도 해서 아하스의 마음을 이사야는 바꾸고 싶었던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이니까. 여러분, 깊은 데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지진입니다. 그래? 네가 못 믿어? 그럼 네가 지금 땅에 지진이 생기게 한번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징조를 구해봐. 그럼 하나님이 지진이 생기도록 네가 깜짝 놀랄 지진이 생기게 하시지 않겠느냐. 높은 데서라는 것은 천둥, 뭐 번개, 비를 이야기하겠죠. 그럼 네가 지금 이 맑은 하늘에 갑자기 번개와 천둥이 한번 치게 해달라. 그럼 내가 믿겠습니다라고 한번 징조를 구해봐. 하나님이 징조를 주실 거야. 그렇게라도 지금 이사야는 아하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아멘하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하스 왕은 12절에서 이렇게 대답을 하죠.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말은 그럴싸하죠. 우리가 하나님 시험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믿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사야는 너무 답답하니까, 그래? 그럼 네 하나님 한번 시험해봐. 그러니까 아, 나는 하나님 시험 안 해. 어떻게 보면 참 믿음의 표현 같지만요, 이 내막을 들여다보면 그게 절대로 아니죠.
그 모습은, 말은 그런 경건의 형태를 취한 것 같지만 여전히 아하스를 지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게 아니라 앗수르를 의지하겠다는 마음이 꽉 잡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잖아요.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아, 나는 못 믿겠습니다. 내가 당신 몸에 못자국 난 그 상처를 내가 만져보고서야 믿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보여줬잖아요. 도마는 만졌어요. 그러면서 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고백했잖아요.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너는 나를 본 고로 만진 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몸에 난 그 못자국을 만질래야 만질 수 없는 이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대신해서, 의심 많은 우리를 대신해서 도마가 그 역할을 해준 거죠. 예수님을 만져보았잖아요. 지금 그런 겁니다. 아하스에게 이사야가 말하는 건, 그래? 정말 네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이 안 돼? 그럼 네가 한번 의심해보고 하나님 앞에 징조를 하나 구해봐. 그러면 하나님이 그 징조를 통해서라도 너에게 확신을 줄 거 아니냐. 아, 나는 안 구해. 믿음의 이야기 같지만 여전히 아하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자 하는 마음보다는 앗수르를 의지하고 기대려고 하는 마음이 이미 꽉 차 있는 거예요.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야기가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방법은요, 내 마음에 꽉 차 있어서 내 마음을 딱 다스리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내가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를 주셔야만이 이 지금 상황을 내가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고백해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늘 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결론 세 번째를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입고 누려야 됩니다. 임마누엘의 은혜를 믿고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징조를 구하지 아니하겠다는 아하스에게 이사야는 마지막 통첩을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징조를 주신다. 그게 오늘 본문 마지막 14절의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지금 국가가 어떻게 될지 모를 풍전등화와 같은 이 유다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징조의 말씀입니다. 그 희망의 내용이 뭡니까? 처녀가 한 아이를 탄생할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물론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예언은 수백 년 후에 일어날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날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 우리의 희망으로 오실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는 징조인데 그 징조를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이야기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은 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데 그 아이의 이름을 임마누엘, 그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의미죠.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아하스와 유다의 백성들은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인하여 당하는 고통으로 인해서 하루도 못 견딜 정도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전쟁의 상황에서 국가와 민족의 운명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그런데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하는 예고 그 자체는 하나님의 희망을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로 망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지금 아하스가 두려워하는 대로 망하지 않는다. 미래가 불투명한 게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약속하고 있는 징조인 것입니다. 아하스가 믿든지 안 믿든지 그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되어지는 것입니다. 전쟁의 상황에서도 아이가 태어나서 잘 자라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 그게 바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미래를 바라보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지금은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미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결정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 다음에 있는 이사야 7장 16절입니다. 보세요. 대저 이 아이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세요. 아이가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한다. 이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장성해야 되잖아요. 자, 갓난 아이가 엄마의 몸에서 나온 갓난 아이에게 오줌, 소변, 대변을 가려라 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왜? 분별할 줄을 몰라요, 그때는. 그래서 기저귀를 채우고 변을 보면 그걸 아무런 꺼리낌 없이 다 해주고 또 목욕시키고 또 채워줍니다. 근데 그걸 영원히 하지는 않잖아요. 어느 정도 아이가 자라서 이제 대소변 정도를 분별할 수 있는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하면 그때는 이제 배변 훈련을 시키는 거잖아, 아이에게. 힘들어도 시키는 거거든요. 왜? 그게 되어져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 악을, 선악을 분별한다는 것은 아주 갓난 아이에게는 불가능한 거죠. 어느 정도 자라야 되는, 아, 이제는 내가 배변을 이전처럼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구나. 배변을 해야 되는 장소로 내가 가야 되는구나. 아니면 내 뜻을 지금 내가 급해요 하고 엄마에게 알리면 엄마가 그렇게 안내해서 대소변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이제 그 시간, 그 일을 하기 전이니까, 다시 말하면 아이가 태어나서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 시간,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오래지 않는 시간에 뭐라고 그랬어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걱정할 거 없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하스가 두려워 떨고 있지만, 그런데 아이가 지금 전쟁 중에 태어나서 그 아이가 조금 자라서 선악을 분별하기 그 전에 이미 두 나라의 왕이 다스리는 땅은 황폐하게 될 것이다. 미래를 약속하고 있는 거잖아, 하나님께서. 자, 무슨 말이냐? 우리가 살아가면서 풍랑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내 인생의 상황이 풍랑일 때가 많죠. 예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났어요. 그때 막 죽게 되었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예수님께서 바람과 풍랑을 꾸짖으시니 잠잠해지더라. 풍랑을 만나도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면 문제 없습니다. 바울이 배를 타고 가요. 근데 그 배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강풍을 만나요. 죽을 지경입니다. 별의별 방법을 다 써도 안 돼요. 근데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바울 때문에. 하나님이 바울에게 말씀합니다. 배에 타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라. 너희들의 생명은 조금도 지장이 없다. 손상이 없다. 단지 이 배만 조금 손상이 있을 뿐이다. 그래서 멜리데 섬에 잘 도착을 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 무슨 문제, 무슨 환난, 무슨 풍랑을 만나고 무슨 강풍을 만나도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여러분 걱정할 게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뭐예요? 그게 임마누엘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임마누엘의 은혜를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 임마누엘의 은혜를 믿고 누리며 살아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주시는 임마누엘의 약속, 그것을 여러분의 마음에 간직하시고 무슨 풍랑을 여러분이 만나는 문제 앞에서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겨나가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행복한 인생일까요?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했느냐가 아니라 임마누엘의 은혜가 누려지는 사람인가? 다윗의 고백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일까요?
양이라는 정말 연약한 존재. 그렇기 때문에 목자는 언제나 양을 떠나지 않습니다. 양을 지킵니다. 양 곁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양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떠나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니 내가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리면 비록 우리의 인생에 어떤 풍랑을 맞이하고 어떤 시련과 고난과 환난을 맞이할지라도 임마누엘의 은혜가 임하면요, 여러분 걱정할 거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임마누엘의 은혜가 가득해서 여러분의 삶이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할렐루야.